아, 한 판 나왔다. 드디어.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아? 곤지와? 곤지야? 원민? What's mean? Where are you from?
こんにちは、日本人?
I'm Korean.
Ah, Korean. Okay, I'm Russian.
Where? Russia?
Russian, Russian, yes. Hello. You say こんにちは. It's Japan language.
Japan 곤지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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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こんにちは.
That's wrong. That's wrong. 곤니치와. 곤니치와.
Ah, okay.
곤니치와. 오케이? Hey, number 2.
What?
Big louder. 야. 아니, 님, 3번님. 3번님, 좀 불편하세요?
네.
쏘시는데? 제가 좀 알려드려요? 모배 학원파 하던 사람이에요.
제가 초보라?
봇 안 잡고 사람 좀 잡고 싶지 않아요? 아, 이렇게. 자, 일단 2번 마이크 끄세요. 존나 시끄러우니까. 아주 클럽 왔네, 클럽. 이 봇 잡는 거 너무 지겹지 않아요? 자, 첫째, 내려. 이런 애들 차 타는 거 아닙니다. 함부로 좆됩니다. 지옥열차예요. 아시겠어요? 따라오세요. 자, 유튜브 미다스 알아요? 미다스? 아, 저 씨발놈. 아, 존나 시끄럽네. 개새끼 이거. 와, 몇 발 쏘냐, 이 씨발놈아. 헤이! 아, 이 새끼 돌았나. 러시아는 원래 총알 낭비를 저렇게 많이 하나? 이 개, 대한민국 군대 한번 보내줘야겠네. 총알 낭비 한번 할 때마다 군앞발로 조인트 한번 까야지. Number 2! Big louder!
What?
Big louder!
Big loud word. I don't understand.
아? You don't know?
It's English? It's English?
English. Big louder.
English, big, lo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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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ud.
Louder. 시끄럽다고 이 개새끼야. 3번님. 자, 일로 오세요. 아이, 일로 올라와. 어떻게 사람이 눈을 보고 대화를 해야지, 이 사람아. 님. 자, 지금부터 면접하겠습니다. 유튜브 미다스 아십니까? 모르죠?
아니요.
모르니까 당신이 아직도 봇판에서 노는 거야. 아시겠어요? 우리나라 대통령은 알 거 아니야. 그럼 모배를 당신이 하면 모배 대통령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축구선수가 메시를 모르나? 그러고도 축구선수야. 이해했어요? 유튜브에 미다스. 자, 이해 못하실 것 같아서 내가 쳐줄게. 타자가 안 쳐지네. 안 된다. 미다스 치면 지금 실시간 방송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구독하시고 채팅 치세요. 제가 북상 남북입니다 선생님. 이렇게 채팅 치시면 여기 선생님들 120명 대기 중이니까 당신 빡고수 바로 되는 거 시간 문제야. 근데 아까부터 내밖에 모르시나? 왜 AI 전을 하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 있는 판에 가니까 킬도 못하겠고 낙하산 떨어지고 있는데 밑에서 나 쏘고 있고 똑같죠? 그냥 간단하게 하는 거라서 하는 거라고? 아니야. 사람을 죽이면 그 피맛을 잊을 수가 없어. 데스매치는 한다고? 데스매치 아니? 그런 거 하지마. 일절 도움 안 돼. 클래식을 하셔야 됩니다. 이 봇 잡아도 기분 안 좋잖아. 맞죠? 질리지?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당신 내가 책임지고 빡고수 만들어 줄게. 마음 아파서 안 되겠어. 내가 이거 AI전을 하면서 봇에 죽는 사람들 막 보고 하니까 와, 이 사람들은 깃발 킬대 1다리 0다리들보다 더 어마무시한, 나는 킬대 0다리가 마지노선인 거 알았어. 킬대 0다리 밑에는 없다 생각했잖아. 근데 오늘 뭐야? 이 AI전을 난 처음 해보는데 봇한테 존나 죽어. 죽는 사람이 존나 많아, 형. 그냥 죽어. 죽고 살잖아? 피 빠는 것도 까먹고 있어. 또 죽어. 한 두 번 죽으면 아, 피 빨아야 되는구나. 피 빨더라고. 아, 마니야. 아, 왜 왔어? 점프력이 너무 좋아. 고양이야. 그냥 고양이. 자, 당신 방송 찾아와.
We're the best. Number one.
미다스 안 까먹었죠? 메모를 해. 모르겠으면. 영다리 밑에 사람은 내 생각에 까먹었을 수도 있어. 이거 찾아 미다스 못 찾아오지 싶은데 친추 받을 줄 알겠나? 친추 받을 줄 알겠나 이 사람? 친추 받았나? 봐. 친추 받을 줄 모. 아니 님들 근데 마이크 아야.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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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아니 마이크가 아야.
깡총 깡총 깡총
야 이 새끼야. 미친 아니야. 야 깡총 한 번만 더 하면 너 팀킬이다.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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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야 어디 아파요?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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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아이, 야, 이 존만아. 조용히 안 해? 새끼야, 내 별명이 로빈후드야, 이 새끼야, 이 개새끼야.
I got supplies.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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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어?
Help!
낙하 번 안 살려? 4번! 3번 살려야지. 와, 랜덤이 개새끼 사람 새끼 아니구만. 개 같은 새끼들이구만. 씨발놈들 아주. 응? 너네가 사람이야 이 씨발놈들아? 어?
Yeah!
솔코드나 해 이 개야.
Woohoo! Thank you.
개 미친 씨발놈이. 일로와. 뭐하냐 씨발놈아. 왜 앉아다녀? 어디 불편하세요? 개새끼들 이거 사람 새끼 아니네 진짜. 야, 랜덤 존나 심하네. 심각하네. 처음으로 다이아 찍었다고? Oh my god. Really? 축하해 축하해. 정말 값진 다이아다 그건. 개새끼야. 응? 랜덤이나 돌려. 병신 뒤진다. 뒤져라. 뒤집부라. 뭐야 이거? Nice. Nice. 기머리. GG.